너무 커졌는데?
비파 어딨어, 한비야?
여기요.
<gasps> 진짜 크지, 그지?
비파가 요거예요.
와, 먹고 있다. 안 먹고 있어.
밥 먹고 있는 거예요.
그지? 한비야, 그럼 다른 것 알아? 물고기 이름?
아니,
이거 이름 알아? 검은 거?
뭔데?
블랙 샤크.
블랙샤크예요.
노란 거는?
몰라.
골든 구라미.
골든 쿠라이예요.
구라미.
골든 쿠란이에요.
<laughs> 아, 아까 어?
아니, 밀었어. 밀었어.
밀었어?
어. 한 명이 밀었어.
가까이 가봐. 그 비파 있다.
어딨어, 비파? 비파 어딨어? 다시 한번 찍어주자, 비파.
여기 있잖아.
와.
비파가 요거예요.
그래, 진짜 크다, 그지?
한비가 아는 유일한 이름 가.
원래는, 원래는 조그만 했는데, 그지? 간다, 간다. 간다.
근데 더 커졌어.
그럼 저거 이름 알아?
뭔데?
이거?
뭔데?
응? 자기. 레드라인
헉! 왜 말해줘?
로즈바브.
레드라인 로즈바브예요.
<laughs> 바보. <laughs> 됐다. 끝. 한비 인사 끝.
다음에 또 해요, 그래야지.
다음에 또 해요.
예.